안 독하고 각 찍어서 나도 좀 줘봐.
응.
처음에는 너무 흑색 같다고 이래가지고 자기 너무 이거 저기 한 거 아니야 이러더라고. 그래서 나는 아니 난 딱 좋은데 이랬어요. 근데 자꾸 자꾸 머리를 감으면 감을수록 얘가 색이 점점점 얘가 흰색이었거든요.
요새는 뭐 겨울에 까만색 많이 하대.
그러니까 이제 조금 어두운 갈색 쪽으로 이제 머리를 감을수록 오잖아요.
신나게 춤을 추면서 풍선을 터뜨려주세요.
그러니까 자기 볼수록 이제 머리색도 마음에 들어서 지금
지금 서면서로 나오는 블루에 밝은 그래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밝은 붉은 나 그거 하고 하도 보여줘요 주인공한테 그래가지고 근데 그거를 나도 해봤는데
막상 하고 나면 좀 어둡거든?
어두워요.
그, 피부색 같기도 하고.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달려요.
햇빛이나 봐야 좀, 근데 검은 머리 색깔 되게 예뻐.
더 해봤어. 걔는 검은 머리가 아니라 진짜 블루 아니야? 그냥 블루빛이 아니더라고.
그냥 블루, 많이 달라, 그지?
그래?
어, 행운이었어.
이거는 탈색하고 탈색 몇 번 한 다음에 또 무슨 색으로 넘어간 다음에
응.
누나야,
음.
뽑아야지 또 된다고 뭐 이러더라고.
나 화장실.
근데 그 탈색하고 나면 머리가 약간 푹푹 부러지더라고.
들어가도 돼?
어.
비스 묻으면
그러니까 그랬더니 색깔 있는 애들은 100만 원, 뭐 200만 원 이런 거잖아요.
크롱이 음식을 잔뜩 먹었나 봐요.
아, 어,
소화하기 쉽도록 음식들을 잘게 부숴주세요.
저도 몰랐어요. 근데 그 자기 하는 애가 ombre,
어,
양파, 양파.
핑크, 아 양팡, 걔 무슨 ombre? Ombre인가? 뭐 이 염색이 있어요. 근데 걔네는 뭐 보라색, 무슨 뭐 핑크색, 핑크 ombre 무슨 뭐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냥 기본 염색이 달라요.
음, 어,
그래서 걔는 근데 막 바꾸니까 사람들이 걔를 뭐 우리 상식에서 뭐 이렇게 바꾸냐 이렇게 이랬는데 머리는 똑같아 지금 색깔만 달라.
음, 아,
그래서 또 거기서 비싸게 뭐 하고 한다고 하는데 이번에 15가지 색 ombre인지 뭐 그거 15가지 ombre 뭐 이래서 또 올렸더라고요.
응가들을 모두 데리고 밖으로 나가주세요.
얼마 안 보고. 그러니까 잘 씻으면 되겠다.
그런 색깔이 또 걔가
왜?
왜?
그냥 씻어.
알아서 해.
엄마 방, 엄마 방 씻으세요. 방 씻으세요.
소리야.
딸이 나면 신경이
20대 나 한 거지.
여기
크롱에게 드디어 응가 신호가.
응.
변기를 조준해서 응가를 발사해주세요.
나,
그냥 조금 좀만 내리면
여기 안 가.
이거 그냥 이렇게 갖다 줘. 제자리에 갖다 놓고. 제자리에 갖다 놓고.
이러고 숨겨서 이제는 하나를 지키면서 다른 애를 들고 물어보니까 내가 때리지 않고 이러니까 지가
와우! 황금색 응가가 나왔어요.
빨라졌어.
크롱은 행복한 듯 미소를 지었답니다.
생각하지 못해. 그리고 다음 것도 생각한다니까? 가면서 어머 뭐 하지 마요 이런다니까.
다음 다른 거 하겠습니다.
그 다음 거를 생각할 줄 이제 안다니까.
음.
다음 것은 바로
아까 내가 입에다가 한 입 넣는 속도보다 제가 버리고 오는 속도가 더 빨랐다니까. 내가 깜짝 놀랐잖아, 아까.
그러니까 저희가 버리는 거 먹지 마요 했는데 이미 벌써 입에 넣었거든. 그리고 지 뭐 하면서 숨기는 것도 알고 딱 와가지고 전에 같으면 그 다음 거 할 때까지 모르잖아.
뽀로로 화장실.
키글.
오자마자 딱 지 이거 과자가 없어진 걸 알아 이제.
멈춰.
어머 고모가 숨겼어. 똑똑해졌는데 엄마
화장실 여행. 화장실에서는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함께 친구들의 집을 놀러 가봐요.
진짜 내가 너무 애가 놀릴 맛이 나. 끝은 보름이긴 하지만 그때까지 안 물었거든.
뽀로로가 화장실에서 응가를 하고 있어요.
계속 안 물었는데 두 번째는 용납을 못하는데.
자,
왜냐면 세 개가 있어. 한 입 먹었어도 두 개가 남아있고 두 개를 두
좀 더 힘을 모아서.
엄마, 나도 이거 한다.
박스를 똑같은 먹었더니 얘가 진정이 됐다?
엄마, 엄마, 나도 이거 한다.
근데 세 개에서 두 개를 먹어버리니까 이제 지가 순간 아빠가 세 개밖에 안 줬는데 지가 먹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때는 이제 복받쳤나 봐.
빈칸에 알맞은 글자를 넣어주세요. 휴지통.
물어봐. 알아맞히고. 아 너무 웃겼어 진짜. 그걸 지켜봤어요. 얼마나 웃긴지.
그대로 해. <laughs> 억지로 미안한데 자기
연,
오, 삼촌.
놀리지 말게.
캔디 3개야.
울어야 끝이 나는 게임.
휴지.
오, 4개.
동생끼리 다 가야지 재밌는
스릴이 있어. 언제쯤이니까.
개하고 개하고 부딪히면 다
루피가 화장실에서
안 울면 재미가 없어요.
살아있다.
어, 재미없어.
치카치카 양치를 하고 있네요.
양치질을 열심히 하면 이가 더 예뻐지겠지.
그 내가 그런 게 아니다. 제가 그런 거지.
반응 안 해주면 쟤는 안 쓰잖아.
그렇지 안 하지. 안 건드리지 아예.
응.
하든 말든.
단어에 맞게 그림을 연결시켜주세요.
재미가 없어.
캔디 다 없어졌어.
가만히 벌레 다녔더니 쳐다봐.
아까 그 발바닥 봐봐. 손이 너무 예쁜 거야.
치약,
엄마!
다시 하는데
이 알아서 혼자 다 먹어.
뽀뽀하면서 계속 물면 어떻게 할까?
컵.
물면 어떻게 할까? 물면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
칫솔.
애가 안 물었어요.
저번에 엉덩이 물어가지고 그 다음날도 얘기했다니까요.
응.
지 아빠한테 아빠 고모가 어제 엉덩이 물어.
에디는 화장실에서 깨끗하게 머리를 감는 중이랍니다.
그건 니한테 그러니까. 왜 그렇게 처박처박 하는 거야?
<laughs> 루피, 아유 시원해.
그래서 지 아빠가 저러는 게 왜 그러냐. 아니 귀여우니까 이뻐해야지 왜 우냐고. 그치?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골라주세요.
아, 엉덩이는 어떻게 안 돼.
내가 봐도 엉덩이는
비누, 휴지, 린스, 린스를 손에 덜어냅니다.
얘 금방 똥 같잖아. 딱 하얗잖아. 엄청 똥똥해.
고모, 나 20단계.
시몬 3천 몇십 단계래.
샴푸, 샴푸로 머리에 거품을 만듭니다.
오, 뭐야. 새로운 이름이었다.
저는 너무 머니까
샤워기, 샤워기에서 물이 나옵니다.
몇 단계야? 아빠 몇 단계야? 엄마 몇 단계야? <laughs> 아빠 몇 단계야?
패티가 화장실에서 머리를 말리고 있어요.
게임 하려고.
오늘 열심히 했다, 주영이 때문에 진짜. 아, 어,
따라잡으려고. 왜냐면 지가 하는 것보다 어려우면 다 도와주거든요?
음.
그래놓고 지 아빠를 자꾸 놀리는 거야. 그랬더니 지 아빠
한.
계속해요, 이제. 회사 가서도 그거 하려고.
사실 다온이는 출발했는데.
어, 호시는 아직도 출발 안 했어요?
오늘 자다 먹었어.
응.
오늘 새벽에 시켰거든. 자다 일어나.
아, 그럼 내일
시켰다며, 저번에.
루피, 나 따뜻한
주문했다며.
그건 어제.
국물 요리가 먹고 싶어.
아래. 어, 그래.
그래? 그럼 내가 고소한 라면을 만들어줄게.
그럼 오늘 아침 시킨 건 뭐지? 아, 다온이 오늘 아침에. 현실은 아래.
내가 맨날 시켜, 나. 안 나와?
요리에 필요한 재료를
근데 현실 아직 출발 안 했어.
이거 출발할 때 이거
<laughs> 잘했어.
어,
<laughs>
어.
빠바바방.
이거
예,
음.
떼거나
부쉈다.
응.
물고기.
여기 진짜.
좋았어. 재료를 깨끗이 씻어줘.
알았어.
좋았어. 좋았어. 재료들을 다듬어보자.
이거구나. 이거,
잘했어. 양파를 썰어줘. 좋았어. 김을 잘라줘. 야호!
나도 바로 저 나는 요 깨가 뭐지?
<laughs>
깨 하는 그거가 뭐지? 이렇게
계란을 삶아보자.
깨는 거야.
대단한걸. 버너에 불을 켜줘. <laughs> 계란을 넣어줘.
엄마 이거 밤이랑 체리 어떻게 먹어요?
조금만 기다려보자. 다 익었나봐. 불을 꺼줘.
이 밑에 있잖아. 밑에가 없어야지.
야호!
없애는 거예요?
여기 화살표 보이지?
네.
요 안으로 얘네를 들어가줘야 돼.
깊은 맛을 위해 육수를 만들어.
근데 지금 네가 나오는 게 없어.
<laughs> 양파와 마늘을 넣어줘.
아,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야 돼.
이렇게
잘했어. 후추를 뿌려줘.
이렇게 내려가야 돼. 근데 너 지금 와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 화살표 밑으로 얘네를 내려가야 되니까 요거를 7층에 이렇게 깨서 떨어뜨리면 돼.
좋았어.
전 뭐가 뭔지를 몰라서요.
이제 차슈를 만들어보자.
모르고 그냥 막 깨고 있다가.
<laughs>
10만 원 거든?
설탕을 뿌려줘.
어디야?
응.
뭐야?
5만 원은 아까 우리 밥 먹고 그 영화 보고 온 거 5만 원은 집에 갈 때 과일이나
마늘을 넣어줘.
아,
그래서 선물 받고 가는 거야.
<laughs> 고기를 넣어줘.
그래서 차를 지금 50, 밥을 한 끼 먹고 싶은데 또 부담되실까 봐.
잘했어. 재료를 잘 섞어줘.
아빠가 아니면 저기 어,
랄랄랄랄라. 조금만 더 힘내.
어, 밥을 다 들어가네.
그래도 나면
<laughs>
음,
나는 그 나도 좀 남는 거 이제 먹어가지고
음,
면을 삶아보자.
먹고 나면 언제 우리 따뜻한 저녁에 밥이랑 같이 먹고. 근데 그러면은 또 힘들 것 같아서 그냥 같이 하려고 하지 마.
야호! 버너에 불을 켜줘. 좋았어.
서로 부담이니까.
맞아요.
음.
어.
그냥 힘드실 분은 힘드실 분대로 편하게 그냥 왔다 가시고 우리는 그냥 저녁에 나가서 밥이나 한 끼 그냥 시켜서 먹고 말든지 시켜 먹고 말든지.
면을 넣어줘. 조금만 기다려보자. 다 익었나봐. 불을 꺼줘.
그게 그게 더 부담이야.
잘했어.
머리는
다 익은 재료를 체에 담아줘.
아, 갈 때마다 얼마나 또 나오고 많이 생각을 해야
대단한걸?
엄마 이거 저금통은 어떻게 해요?
음식을 예쁘게 담아볼까?
저금통.
네가 해.
돼지 저금통. 꽉 찰 때 이렇게 누가 저금통.
대단한걸?
저금통이 뭐야?
야호!
그거 한글 콜라가 들어있잖아요.
<laughs> 맛있는 요리가 완성됐어.
아, 그거는 돈 주고 사는 거야. 그러니까 돼지 저금통이 그건 필요 없어.
친구에게 음식을 먹여줘.
그거를 돼지 저금통을 사면 그거를 그 돈 주고 사면 돼.
그럼 플러스는 뭐야? 플러스는 소다는 뭐야?
소다는 예전 거 그 저기 사과를 사야 돼.
이거
역시
아니, 사과를
응, 응,
이거
깔아야 돼.
사과.
사과.
매니일 거야.
응, 사과, 사과.
응.
소다는 요거예요. 요거는 나는 요거는 별로더라고.
이게 원조야? 이게 원조야.
얘가 먼저 나온 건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 이게 뭐 방식은 예전에 그 뭐예요? 그 뭐예요?
테트리스처럼?
아니 아니 그 있잖아요. 한창 그 핫도그 만드는 거 있잖아요.
뽀로로 콘.
걔네가
누구세요?
한 푼씩 열고 들어오면 되잖아.
비밀번호 모르는데요?
네 비밀번호 모르나? 네 아들도 아는데.
이거 뭔데?
170.
아, 그거 줘야 되나?
어.
이거밖에 없는데요? 저 이거 시키고 이거 시켰는데?
맞나? 내가
드럼 중이잖아.
응.
노란색 시켰는지 파란색 시켰는지 모르겠어.
상관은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주면 되지.
한 개씩 시켰나?
그거 안 쓰거든요. 왜냐면 우리 지금 사고 있고 저거 하나 더 있거든요.
응.
가서는 어차피 우리는 그 일반용 써야 되잖아요. 그게 우리 한 달만 쓰면 되잖아.
아,
한 달만 쓰면 근데 한 달 못 한다고 그랬지.
아니다. 있잖아. 저거 드럼용 일반에 써도 아무 상관없단다. 일반용도 드럼에 써도 아무 상관없단다.
그럼 왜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왜 남은 거냐고. 가격도 똑같은데. 내가 찾아봤어.
그러니까 왜 남은 거야?
어느 날 시켰는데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일반용을 시킨 거야.
일반용 어떻게 그러니까 왜 남은
처음 보는데?
그래가지고
거냐고.
그러니까.
난
그래서 내가
아니 제가 깜짝
포비야.
찾아봤어.
놀랐어요. 우리 집에 그게 많아요.
음.
제가 홈쇼핑에서 시켜가지고 얘가 대량으로 막 이렇게 온 거예요.
응,
그래서 홈쇼핑에서 빨리 좀 돌려가자.
응, 그렇지.
얼마나 고생했어요. 그래갖고 내가 그걸 이렇게 좀 쌓아놨다가 한 번에 줬는데 그 18kg인데 또 두 개를 세 개 돌리기가 뭐해가지고 제가 이제
응, 그렇지.
야호!
좀 이게 어느 정도 한 몇 개 남아야겠는데 뭐 똑같아요.
야호!
이렇게 볼 수가 없잖아요.
응.
그랬더니 얘가 너무 좋은 거예요.
내 이름은 해리야.
그게 많아서 내가 이거 우리 집 거 갖고 온 거 여기서 쓰면 안 되냐고 그랬는데 이건 일반용이잖아.
으아!
안 되겠다. 그래서 두 개만 시키자 이래서 제가 결국 두 개를 시킨 거예요.
한 번에 시켜버려야지. 내가 찾아보니까 일반용인 것 같길래 찾아보니까 일반용을 시켰어.
이 조그만한 녀석 해리.
인터넷에다가 네이버에서 물어봤지. 그랬더니
야호!
아니 뭐 생각보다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이 큰 녀석 포비.
여차하면. 그래서 안 풀리나? 왜냐면 액체가 조금씩이면 일반용은 뭐 이렇게 돌아가고 드럼은 또 이렇게 돌아가고 이게 있을 거 아니에요.
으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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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얘가 좀 안 풀리는
오.
덜
건가?
응, 뭐 이게
그럼 일반용이 좀 더 찐득하단 소리잖아.
통돌이가 더 많이 돌죠?
세게 돌아간다, 그지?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가 그래가지고. 그럼 드럼용은 일반에 쓸 수 있는데 일반용을 드럼에 쓰면 이게 낫나? 그래서 사도 되나? 그래서 그냥 너무 돌리면서
거기서 달라?
안 쓰는 거.
응.
그래서 그 섞어놓은 거야. 그러면 사람 헷갈리게.
성분이 다른 것도 아니야. 예전에 쓰던 통에 거 뒤에 거하고 일반용하고 들고 이렇게 보니까 똑같아요. 뭐가 틀린 거야?
뭐, 그건 물어봐야지 모르겠어. 뭐 틀린지 체크해야 돼.
확실히 물어봐. 전화해서.
똑같은데 왜 나눴어?
너 어디가?
응?
신비야.
하지마. 지금 나 해야 돼.
이거 찔라 그래. 누나 방으로 가 그럼.
근데 또 화장실 앞에 쓰레기통하고 화장실 거기가 화나잖아.
그렇죠.
거기가 화나잖아. 형아가 비키래?
아니 형아가 들어오니까 시끄럽다 이거.
뭐 찍어야 돼. 음. 아, 너무 진짜 냄새 난대요. 아니 2인용 못 믿었어. 여기다가 2인용을 깔고 아니 내가 1인용을 내 자리만 깔았어. 구멍이랑 얘는 잘 안 깔고 자거든.
더 나와.
어, 더위를 타가지고 그냥 자는데 어느 날인가부터 계속 나를 미는 거야. 이제 내가 아니 시댁 가서도 봐봐. 시어머니가 분명히 딱 했어. 괜찮대. 야만 져서 자면 된대. 1인용 옥장판이 깔려 있었어. 거실 그 문 달려 있는 거실에. 내 혼자 거다 자라 하고 자기는 보료를 두 개를 두껍게 깔아갖고 아 이것만 있으면 그러고 내가 혹시나 해서 거기다가 담요를 깔아줬어. 가지고 난 담요를. 괜찮대. 자다 보니까 나는 벽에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모로 누워갖고 벽에 이렇게 딱 붙어갖고 이렇게 벽 보고 이러고 자고 있는 거야. 이러고. 근데 이렇게 똑바로 누우려고 아무리 뒤로 해도 안 돼.
뭐가 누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침대 사이사이에 끼인 거야. 그러면 하다 나중에 짜증나고 잠이 깼어. 진짜 거기서 일어나는데 거짓말 하나 안 하고 이렇게 짚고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벽 짚고 일어나. 뒤에 붙어가지고 있잖아.
추워가지고.
완전 진짜 딱 붙어. 보일러가 고장이 났었어. 가서 보니까 새 보일러를 달으셨는데 이 아저씨가 달면서 뭘 잘못해갖고 계속 소리가 나면서 온도가 안 올라가는 거야.
아, 거기도 도시가스예요?
응. 옛날에 가스 보일러.
옛날에 가스면 LPG 아니에요?
응, 들어오는 건 LPG.
그러니까 LPG.
근데 기계는 내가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오래돼가지고 이제 바꿨거든. 어머님 댁에 보일러 놓으셨다고 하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갔는데 아니 이게 뭐 새로 바꿨다. 근데 그때 예전 보일러는
그러면은 따뜻한 물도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온기만 올라가면?
나와. 나오는데 따뜻한 물은 나오는데 완전 이 설정해놓은 온도에 비해서는 너무 약한 거야.
따뜻한 물도?
따뜻한 물도 약하고 온도도 약하고. 괜찮대? 다음 날 아침에 엄마 불러볼게 하고 첫날 갔는 날 그냥 잤어? 괜찮대? 하고 잤어 나는. 그러고 새벽에 내가 일어나가지고 난 나오고 거기 이제 거기서 자라 하고 아, 자기는 이상한 거야. 거기서 여보 내가 자라니까 괜찮아.
어?
자기 이상한 거야. 안 추웠대?
안 춥지. 근데 왜 거기 와서 잤는데?
아 그러더니 나중에 야 뭐 안에서는 안 추운데 뭐 이불 밖으로 추운 거 같아. 똥실이 불었나? 그러니까 여보 언제 잤겠지.
그래서 원래 그게 좋대요. 윗공기는 차고 바닥은 따뜻하고 그게 오히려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나는 그날 근데 그렇게 잤지.
근데 우리 집이 지금 그래요. 그 스팀이 차는데 우리는 이걸 안 깔고 그냥 물만 그래도 제가 너무 추운 거예요.
그러니까
입고만 입고 있는데.
그리고 또 우리나라 그걸 안 못 쓰대.
이게 뭐야?
극세사를 안 해.
저는 극세사는 잘 못 덮어요.
음.
주영이도 열이 많고 저도 열이 많아서 극세사가 있긴 있어요. 근데 저는 또 극세사를 덮으면 또 너무 더워서.
나도 극세사는 차라리 밑에 전기장판을 깔고 그냥 얇은 이불 덮는 게 낫지.
저는 차라리 제 말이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 전기장판 갖고 온 그 이불 산 거 아니에요? 우리 침대에서 접은 거?
그렇지, 어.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따로따로 까딱까딱 했었던 거.
음,
그래서 제가 그거 사려고 주영이랑 예민하나서 제가 그 걸어보고 온풍기가 너무 차니까.
음,
그리고 또 저는 혼자 있을 때는 거기에 어디 뭐 걸어다니는 게 없으니까 바닥 싫으니까 싫을 때만 좀 실이지 별로 그렇게 실일 일이 없고.
그치.
근데 주영이는 주영이도 그때 이제 화상동물이니까 침대에 올라와서 놀아. 내가 일부러 막 이러고 그다음에 그것도 산 거예요.
음,
온풍기도 온풍기도 보일러를 해도 이 온기는 있어야 되니까 또
아, 온풍기가.
음.
주영이는 가만히 안 있잖아요.
그럼,
그래서 그래도 온기는 있어라. 그래서 온풍기가 있다 그러니까 내가 잘 안 켜줬어요. 정말 추울 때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는 켜줘요. 왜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차잖아요. 아침에 그냥 빨리 화장실 가요. 화장실 가고 그러니까 그때만 다 켜주거든요. 거기 살 때도 그랬고. 그래서 요새 온풍기 끄고 제 거를 켰어요.
지도 싫대요. 엄마 내 건 끼지 말고 얘도 새벽 되면 여기다가 발을 끼고 목을
자기가 아니 이거는 괜찮다. 이 자리에만 딱 깔았거든. 그러니까 처음에 근데 깔고 자요. 어느 날 자기가 자꾸 사람 뭐가 불편한데?
언니도 그거를
그러다 두 개로 그걸
그걸 그래서 그거를 꺼면 끄고 갔다가 추우면 또 본인이 끼시라고 그러면 되니까. 제가 그래서 주영아 네가 자다가 추울 것 같으면 이거 눌러. 일부러 그렇게 해서 눌러. 그러면 몰라. 자기가 하다가 빼고 그냥 TV도 안 보고.
아, 엄마 알아.
어, TV를
여보 나 어디 가잖아. 내려오는데 걔가 좀 모자를 몰라? 응. 그럼 난 어디다 자야 되니? 위에 가서 못 잠자야 되니? 야, 이거 좀 빼다가 네 방에 갖다 놔라.
그래.
왜 그래? 지금 춥다고. 지금 불이 많이 안 들어오니까 차단이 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설거지라도 내가 많이 내렸다고 내렸는데.
열어! 빨리!
원래 엄마가 난 지금
신주영, 부담사. 신주영, 이리 와. 이리 와.
그냥
어,
아비고자.
샤워는 했는데 세수는 안 했어.
세수나
어, 물걸레.
하얀색
이게 무가 빠는 게 나아. 그러니까 자기 맛이 있나 봐. 인수분이 뭐가 이렇게 말이 많더라. 그러니까 인수분이 그렇게 많아. 그게 모르겠던데. 근데 정말 고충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냥 사장님도 있어야 되고, 우리는 유명한 다 있어야.
음.
그다음에 담배랑 뭐 하다가
A powerful.
엄마, 정신인가? 엄마 머리야.
머리가
엄마.